이 부분은 꼭 잘 잡아두세요. 요렇게 to 그 다음 then to 요렇게까지만. 그 나, 가운데 나오는 것들은 다, 다 외울 필요 없잖아. 너네 구두 보고 할 때도 이 부분 다 외우지 마. 알았지? 뭐 이거 외운다고 너무 용 쓰지 말라고. 구두 볼 때 이 부분 본- 본다고 너무 용 쓰지 말라고. 이 단어들 전부 다. 그냥 단어 뜻은 알고 있어야 돼. sanitation이 뭔지, pharmaceutical이 뭔지 이런 단어는 알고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이거를 구두 볼 때 달달달 외우지 않아도 돼. 분명히 얘기했어. 자, 다음. 그래서 얘도 중요합니다. 간다. 그래서 우리 결론이 뭔데? 사 번은 누가 중요해? 의료. 오 번은 누가 중요해? 예방. 그래서 결론이 뭔데? 둘 다 중요해. 그래서 인간의 권리는 어떤 권리인데? 건강에 건강에 대한 건강의 가장 높은 달성 가능한 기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건강한 것 맞나? 그러한 기준을, 달성 가능한 기준에 대한 인간의 권리야. 인간이 가장 건강할 권리. 됐어? 그래서 attainable, 달성 가능한, achievable이야. achievable. 가장 높은 가- 그 달, 달성 가능한 기준에 대한 인간의 권리는 depends on, 여러 번 했으니까 안 적을게. Depends on, resort to, turn to, rely on, count on 안 적을게. 어디에 달려 있다? 공공 건강관리, 공, 공, 공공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에 달려 있어요. No less than, 뭐에 못지않게? 바로 의사와 병원의 기술과 어떤 장비에 못지않게 둘 다 중요하다. 그래서 요 문장 요렇게 전부 다 서술형으로 꼭 잡아두시고 요 단어에서 참고로 하나는 요 문장 땡땡 no more than이야. No more than, 단지 뭐뭐에 지나지 않는. 자, 마지막으로 요거까지만 쓰고 끝낼게요. 조금 길다.
인간의 권리는 relies on, 의존하고 있습니다. 아, 미안. Relies, 미안. Relies not only on the expertise and resources of healthcare professionals and facilities, but also on the accessibility and effective public health services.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나와 있니? Not only A, but also B에서 on, on이 병렬된 구조. 그래서 그래서 인간의 권리는 의존하고 있어요. 어디에? 헬스케어 전문가들과 시설들에 대한 그러한 자원 그리고 전문성. 얘가 뭔데? 의료지, 의료. 의료에 의존할 뿐만 아니라 바로 이용 가능성과 효과적인 건강 그 공공 건강 서비스에 달려 있다. 됐나? 끝.